현 시각 9시 28분. 아버지의 심부름 가방을 사고 집에 가는 중입니다. 제가 초보여가지고 사람이 많이 돌아다녀서 잠깐 껐습니다. 아, 또 사람이 오네요. 끄겠습니다. 빠이빠이. 가로등이 이렇게 저를 비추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너무 이뻐가지고 켜봤어요. 근데 얼굴은 안 보여줄 거예요. 왜냐면 못생겼거든요. <laughs> 아, 근데 제가 클라우드 스튜디오의 미스테리 인물이라고 들었는데요. 왜냐하면 소개를 할 때 보니까 제 얼굴만 이렇게 선글라스와 마스크로 다 가려져 있는 사진? 근데 그걸 또 뚫고 나오는 미모? 약간 이런 식으로 소개를 했더라고요.
그리고 윤희 씨와 아영 씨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창원 경일여고 댄스 동아리 퀸즈의 멤버로서 그 당시부터 저와 함께 해왔고 최근까지도 개인의 브이로그를 계속 제작하는 등 활동을 왕성히 펼쳐나가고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저희 얼굴을 모두 다 궁금해하는 느낌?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미스테리로 남을. 헉, 어머, 그림자마저 예뻐. 잠시만 구경할게요. 예! 아니, 근데 제가 찍은 영상을 돌려봤는데 왜 이렇게 사투리가 심하지? 어느 지역 사투리일까요? 병신님, 마라탕 사주세요. 그래, 가자. 혹시 그럼 탕후루도 같이? 뭐? 탕후루도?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토마토였어요. 다 먹었어요. 바이바이.
여러분, 윤희예요. 오늘은 무화과를 땄는데요. 이게 진액 같은 게 나오고 있어요. 어때요? 경일여고에는 이렇게 무화과도 있답니다. 그리고 복숭아도 있고요. 복숭아 그때 먹어보셨잖아요. 다들 어땠어요?
복숭아 진짜 맛있었죠.
맛있었어요. 네, 복숭아도 맛있었고요. 여러분, 이렇게 경일여고에는 수많은 과일들이 있으니까 농어촌 전형이 없는 <laughs> 경일여고로 오세요.
가끔 과일 따다 보면은 여기서는.
오늘은 학교에 와 있는데요. 밥을 먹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뭘 먹어볼 거냐면요. 바로 바로 두두둔. 이게 무슨 김밥이냐죠?
샐러리 김밥이야.
샐러리 김밥을 먹어볼 건데요. 제가 샐러리를 약간 샐러리. 잠시만 냄새가 잠시만 냄새가
냄새가 꺼림칙해.
뭐
와, 냄새가 진짜 심한데?
냄새가
아니, 냄새가 샐러리인데? 김밥이 아닌데 이거? 먹어봐. 아니, 샐러리 냄새가 이렇게 심하나?
아,
좆됐다.
샌드위치 왜 남겼는지 알 것 같아. 먹어봐봐.
아니.
도전해!
아니.
신기한 맛이 나네요. 충격적인 맛이야. 충격적인 맛. 다들 샐러리 김밥이 보이시면 안 먹으셔도 될 것 같아요. 굳이. 저희 반에 유튜브 꿈나무 친구가 있어가지고요. 제가
안 돼, 야, 이거 비밀이야.
유튜브 팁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꿀팁 1번. 모든 일상을 다 찍으세요.
우와, 진짜 그래요?
왜냐면 언제 각이 잡힐지 몰라요. 양치하는 것도 찍어야 돼요.
네?
혹시나 양치하다가 막 목을 찌르고 갑자기 양치물을 뿜어버리면 그것도 유튜브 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상한 유튜버인데.
두 번째. 두 번째는 없는 것 같은데. 자, 제 친구 유튜브를 한번 소개시켜 볼게요. 이름은 콩쥐 팥쥐?
아니라고! <laughs>
해콩씨 콩죽이 여유. 약간 전라도 느낌 바이브고요. 해콩씨 콩죽이 여유. 약간 백종원 바이브.
어떻게 알았어?
오.
조보아 씨 내려와 봐요, <laughs> 개인이 된.
<laughs> 병진 선배도 아는 친구의 목소리일 거예요, 아마. 아주대 문콘을 이어나갈 그 친구입니다.
아, 붙어야 이어나갈 거 아니에요.
이어나갈 친구입니다. 해콩씨 콩죽이 여유의 구독 애칭은요, 단콩이고요. 근데 클라우드는 3년이 됐는데 구독자 애칭이 없잖아요. 근데 원래 약간 구름이들이 좋잖아.
응.
근데 구름이들을 우리한테 구름이들이라고 부르는 거야, 선배가.
어,
이제 아티스트가 이제 구름이들이어가지고 구름이들의 일상 이런 거여가지고 구독을 안 하는데 유튜브를 보는 사람들 이름을 먹구름으로 해야겠다, 나는.
뭐, 그거를.
너는 쓴콩이니까 우리는 먹구름. 근데 왜 해콩이야?
그 발음 연습하는 문장 있잖아. 해콩, 옆집 콩죽은 해콩당 콩.
<laughs> 거기서 따온 거야? 나 그거 잘하는데. 다람쥐가 쳇바퀴를 도르륵 다르륵 도르륵 도르륵 이러고 했잖아.
뭐야? 두루룩 열었는가?
어? 너 잘하네?
도루룩 두루룩 두루룩 열었는가? 도토리나무 도토리에서 도토리 깍정이 뺀 도토리 무가.
도토리가문을도르륵도르륵두르륵열었는가? 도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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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었는가? 도토리 나무 도토리에서 도토리 깍정이 뺀 도토리 묵.
와우! 앞집 팥죽은 불팥죽이요 뒷집 콩죽은 해콩당 콩콩죽. 우리 집 깨죽은 검게 깨죽인데 사람들이 해콩당 콩콩죽 깨죽 죽먹기를 싫어하더라.
오, 너 잘한다. 와,
여기서 해콩당 콩콩죽이 나온 거야.
너 잘한다.
해봐.
아찌 팥죽은 붉은 팥죽이고. <laughs> 아, 웃지 마봐. 뒤집 콩죽은 해콩 단콩 콩죽 우리 집 깨죽은 검은 깨 깨죽인데 사람들의 해콩.
아니, 숨을 못 쉬는 거 아니에요? 발음 못하는 게 아니라?
어렵네요.
그거 한 132개의 문장 있어.
저는 아나운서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봐봐. 한다.
응.
좀비가 머리가 나쁜 이유는?
좀비가 머리가 나쁜 이유? 뭐지? 좀비가 머리가 나쁜 이유? 뭐 좀비는 인격이 없잖아.
<laughs> 머리가 좀 비어서.
<laughs> 와, 뭐지? 생각했어.
헬스장에서 물을 어떻게 마실까?
헬스장에 벌컥 벌컥. <laughs>
맞아. 닭에게 사이즈가 작은 옷을 입히면 꼭 귀여워.
아, 꽃기요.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아이스크림이 가수를 할 수 없는 이유는?
아이스크림이 가수를 원래 할 수가 없는데?
아니, 가수가 될 수 없는 이유는?
아이스크림이 어떻게 가수를 하지? 녹아서?
야, 녹음이?
얼어서?
녹음이 안 돼. 녹음이 안 돼.
미친
쥐가 기분 좋을 때는 말은?
튀튀?
김모찌!
<laughs>
홀딱 벗은 남자의 그림을 네 글자로 하면?
너무 야해.
아, 뭔 소리야!
<laughs> 홀딱 벗은 남자?
이게 뭐야? 전라남도.
왜? 왜 나체가 전라남도야?
포켓몬스터 웅이가 파산하면
파웅 파국이다.
조진웅.
예? 미친 거 아니야? 그러면 오늘의 컨텐츠는 여기까지. 안녕!